2026 EBS 수능 기출의미래 수학1 수열 등비수열 23번 첫째 항과 공비가 모두 K인 등비수열 그랬습니다. 그러면 요거는 어차피 K 제곱 K 4제곱이니까 K 제곱 플러스 약분하니까 아이고 <laughs> K 대신에 얼이라고 써버렸네요. 그 값은 30이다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30은 0이다. 6, 5 뿔마 모두 양수 그랬으니까 이게 K인 거죠. K가 얼이면서 그 값은 5가 되겠다. 24번 첫째 항이 8분의 1인 등비수열에서 요거 약분하면 얼마야? 아, 얼이 2다 그 말하고 같은 얘기죠. A 다섯 번째 항은 자 첫째 항이 8분의 1인데요. 공비가 2인데 그거에 4승 가는 거니까 답은 2. 25번 공차가 3인 등차 수열 AN과 공비가 2인 등비수열 BN이 있다. A2라고 하는 것은 첫째 항 플러스 3 할 거고요. 얘는 첫째 항 B라고 할 거고 공비가 2 이렇게 써 있는 거고, 두 번째는 A 플러스 얼마야? 3D 가는 거니까 9는 자 요거는 공비가 2 가는 거니까 첫째 항 곱하기 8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그렇다면 넘겨서 마이너스 3 마이너스 9 그럼 얘네끼리 서로 같으면 되는 거니 빼게 되면 그치 0은 그 상태로 빼도 되는데 바보 같은 짓을 했네요. 그냥 뺍시다. 그러면 아래에서 위로 빼는 걸로 그러면 6b 마이너스 6 되는 걸로 b 값은 얼마? 첫째 항은 1 되는 거다. 그러면 첫 번째 식에 집어넣었더니 a는 자 b에다가 1 들어가니까 마이너스 1, b는 1, 둘이 더하니까 답은 얼마? 0이더라. 자 26번 모든 항이 양수인 등비수열 그랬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식은요 4분의 1 첫째 항으로 묶었더니 얼 플러스 얼의 제곱 되는 거 괜찮죠? 그 값이 2분의 3이다. 양변에 4 곱해서 예쁘게 정리하면 얼의 제곱 플러스 얼 마이너스 약분해서 넘기니까 6은 0, 3이 뿔마. 그래서 모든 항이 양수 그랬으니까 공비도 양수. 그러면 A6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 그치 4분의 1 괄호 얼의 5제곱 플러스 얼의 6제곱 된 거 괜찮나요? 오, 그럼 4분의 1에 얘는 32, 얘는 64. 그러면 4로 약분하니까 8 플러스 16 되어서 답은 얼마? 24 되겠습니다. 27번 A1, 2 곱해가지고 0보다 작다는 얘기는 공비가 음수다 그 말하고 같죠? 자, 얼이 0보다 작다. 자, 그러면 이렇게 돼서 A6을 이용해서 한번 써봅시다. 2 곱하기 16 곱하기 얼의 제곱 마이너스 3 곱하기 16 곱하기 얼 했더니 그 답이 32. 전부 다 16으로 약분되는 거죠? 자, 넘겨와서 예쁘게 정리하니까 2 얼의 제곱 마이너스 3 얼 마이너스 2는 0이 될 거고 1, 2, 1, 1, 2 맞불. 따라서 공비는 음수 마이너스 2분의 1 가겠네요. 자, 그러면 A 아홉 번째 항 문제는 A9 그랬으니까 A9는 16 곱하기 얼의 세제곱이니까 마이너스 8분의 1 갈 거고 플러스 A 11번째는 16 곱하기 A6에다 5 얼의 5제곱 갈 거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에 5승 아니 32분의 1 <laughs> 앞에 거는 계산을 하고 뒤에 건 또 그냥 썼네요. 32분의 1 가겠다. 그러면 쓱 약분해서 마이너스 2 쓱 약분해서 마이너스 2분의 1 나올 테니 답은 마이너스 2분의 5 1번이 답이더라. 자, 28번 첫째 항이 1이고 공비가 양수인 수열, 등비수열 AN에 대해서 그랬습니다.
첫째 항 나와 있으니까 뭐야 이거 지금 얼의 제곱 마이너스 얼 마이너스 6은 0이다 이렇게 알려준 거죠. 3이 맞불 따라서 공비는 양수. 그러면 A 네 번째 항은 당연히 3의 세제곱 얼마? 27이다. 29번 모든 항이 양수인 등비수열 그랬습니다. 그럼 요거 등비중항 가야겠죠? 가운데 거의 제곱 A2의 제곱은 4니까 양수 2 되는 거 괜찮죠? 그 다음에 그 옆에 것도 A4의 제곱은 64 가는 거니까 양수만 8 되는 거 이해감. 그렇다면 얼의 제곱이 얼마라는 거야? 4 되는 건데 문제는 A 여섯 번째 물어봤고 그거는 8 곱하기 4 가는 거니까 답은 얼마? 32 되겠습니다. 자, 30번 모든 항이 실수인 등비수열 AN에 대해서 자, 요거는요 A4를 이용합시다. 그러면 4 나누기 얼의 제곱 곱하기 4 나누기 얼은 답이 2 가는 거 괜찮나요? 얼의 세제곱은 약분하니까 8. 그래서 공비가 얼마라는 거? 2라는 거. 그럼 여섯 번째 항은 네 번째 항에 얼의 제곱 가는 거니까 답은 얼마? 16이더라. 31번. 자, 등비수열에 대해서 자, 요거는 등비중항 가면 되죠? A3의 제곱은 36인데 플러스 마이너스 6 가는 거 괜찮나요? 오, 그렇다면 어디 보자. 공비가 얼의 제곱이 플러스 마이너스 3 되겠네. 근데 문제는 그치 A3분의 A7 그랬으니까 이건 얼의 4제곱 물어보는 거죠. 답은 얼마? 9가 되겠다. 32번 공비가 양수인 등비수열 그랬습니다. 이거 조심해야 돼. 등비중항, 등차중항 아니라는 거. 그러면 요거는 어디 A 얼의 더하기 A열의 세제곱은 30. 그 옆에 있는 거는요. A열의 세제곱 더하기 A열의 5제곱이 2분의 15 된 거 괜찮습니까? 왜 위아래 썼어? 이거 이렇게 나누기 한번 해보려고. 자, 그럼 나누기 했더니 전부 다 A열로 약분되니까 1 플러스 쟤는 얼마입니까? 얼의 제곱 될 거고요. 거기다가 2분의 5 곱할 거고요. 그 다음에 얘는 30에다가 2분의 15였죠? 계산을 하고 올 걸 그랬네. 얼의 제곱, A열 약분하고 나니까 얼 제곱 플러스 얼의 얼마야? 4제곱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근데 이거 다시 얼의 제곱으로 묶을 수 있죠. 얼 제곱으로 묶으면 1 플러스 얼의 제곱이 되어서 이렇게 약분이 아이고, 쏘리, 약분이 되겠네요. 그러면 15하고 다시 약분되니까 2가 되면서 얼의 제곱은 얼마? 4분의 1. 따라서 얼은 공비가 양수 그랬으니까 2분의 1 되겠다. 자, 그렇다면 첫 번째 식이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러면 2분의 1 플러스 8분의 1에 A는 답이 30 되는 거죠. 그러면 8분의 5 곱하기 A가 30 되는 거니까 이렇게 약분하니까 A 값은 얼마? 48 되겠습니다. 33번. 자, 16개 칸 중에 3칸의 다음 규칙에 따라서 숫자를 쓰고 있다. 가로 오른쪽 칸 수는 왼쪽에 2배, 세로 위 아래쪽 칸 수는 위에 거에 2배. 그러니까 1, 2, 4, 8 갈 거고 1, 2, 4, 8 갈 거고 이거에 2배, 얘에 2배씩 가면 8, 16 갈 거고 다시 절반 1, 그 다음에 2배, 32, 64. 근데 문제는 뭘 구하라고? 네 번째 줄에 있는 모든 수의 합은 뭐야? 공비가 2-1, 첫째 항은 1이고요. 2에 항의 개수가 7개 되는 거 괜찮습니까? 답은 얼마야? 128 빼기 1이니까 127 되겠습니다. 34번 등비수열 AN에 대해서 자, 그럼 A5를 이용합시다. 그러면 4얼의 제곱이라고 쓸 거고요. 4 곱하기 4얼 될 거고요. 마이너스 16, 4로 약분하면서 예쁘게 정리합니다. 4얼 데리고 오니까 플러스 4는 0이 되어서 완전 제곱식이죠. 얼은 얼마였다? 2였다. 그러면 여덟 번째 항은 다섯 번째 항에다가 얼의 세제곱 가는 거니까 8, 4, 32 답이다.
35번 모든 항이 양수인 등비수열 그랬습니다. 저거는 A 제곱이 있고요. R은 11, 9승 될 거고요. 여기는 A열에 5승 될 거고요. 그 값이 10이었다 그랬으니까 하나 약분하고 A열의 4승이 될 거고 그 값이 10인데 얘는 누구랑 똑같아? A 다섯 번째 항이랑 똑같죠. 그러니까 아, 12 더하기 12 R의 제곱이 36이다 이렇게 써 있는 거지. 그럼 R의 제곱은 24 약분하니까 2 되는 거 괜찮나요? 오, 근데 문제가 뭘 물어봐? 11번째 물어봤으니까 A 다섯 번째 항에다가 R의 6제곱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럼 12 곱하기 2에 세제곱 가는 거니까 12 곱하기 8 답은 얼마? 96 되겠다. 자, 그 다음 36번 모든 항이 양수인 등비수열 그랬습니다. 그러면 A2를 이용해서 써보면 좋겠지? 36 곱하기 R의 5승은 3분의 1 곱하기 36 곱하기 R의 3승. 그러면 쓱, 아이쿠, 36을 약분하는 게 빠르겠지. 그러면 R의 제곱이 3분의 1이다 이 말하고 같은 거니까 그러면 A2가 36이었는데 우리 A6 물어봤으니까 36에 그치, R의 4제곱인 거죠. 그럼 9분의 1 가는 거니까 답은 4이다. 37번 공비가 1인 1보다 큰 등비수열 그랬습니다. 어디 첫 번째 가 조건으로는 등비 중항 가면 되는 거니까 얘네 둘이가 A5의 5승, A5의 2승인데 거기 A5가 하나 더 있으니까 A5의 3승이 125, 125는 5의 3승이니까 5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그걸 이용하면 되겠지. 자, 여기다가 대각선 곱해서 6 곱하기 A4라고 하는 것은 5 나누기 R 가면 되고 A8은 5 R의 3승 가면 되고 이퀄 13 곱하기 A6이라고 하는 것은 5R 가면 되겠다. 이해가죠? 그렇다면 어디 5가 먼저 싹 다 약분되네. 그치? 그러면 양변에 R 곱하고 6 플러스 6R의 4제곱은 13R의 제곱 되는 거 괜찮죠? 오, 그러면 6R의 4제곱 마이너스 13R의 제곱 플러스 6은 0 될 거니까 인수분해 되죠? 3, 2, 2, 3, 마마. 그러면 R의 제곱이 얼마이거나 공비가 아까 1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R의 제곱도 1보다 커야겠죠? 그럼 2분의 3만 가능하겠네. 근데 A5가 얼마라고? 5라고 나와 있는데 A 아홉 번째 항이 얼마니? 그랬으니까 5 곱하기 R의 제곱이죠? 4분의 9 들어가게 되면 답은 4분의 45. 답이 2번에 있더라. 자, 그 다음 38번 공비가 1보다 큰 등비수열 그랬습니다. 첫 번째 조건은요, 우리 뭐 공식 알고 있지만 한번 써봅니다. 1-R분의 A, 1-R의 제곱분의 1-R분의 A, 1-R의 제곱 곱하기 1 플러스 R의 제곱. 자, 합차 인수분해 한 겁니다. 했더니 그 값이 온데 이렇게 약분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R의 제곱은 4가 될 거고 공비가 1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R은 2라고 나올 수 있겠다. 그럼 A5가 48이니까 우리 A1이라고 하는 것은 48 나누기 그치 R의 4제곱인 거죠. 괜찮나요? 오, 그러면 3 될 거고요. A4라고 하는 것은 48 나누기 2니까 24가 되어서 둘이 더해라 그랬으니 답은 27이다. 39번 등비수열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을 SN이라고 할 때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요 값을 구해라 그랬는데 SN 플러스 3에서 SN을 빼게 되면 그치 AN 플러스 3하고 AN 플러스 2하고 an 플러스 1이 남을 건데 이 값이 지금 13 곱하기 3에 n-1승이라고 얘기했고 요거는 지금 a열의 n 플러스 2승, 이거는 a열의 n 플러스 1승, 이거는 a열의 n승 되는 거 괜찮죠? 오, 그러면 이게 지금 13 곱하기 3에 n-1승이니까 예쁘게 정리해봅니다. a열의 n승으로 묶을 수 있죠? 그러면 얼의 제곱 플러스 얼 플러스 1 되면서 요것도 3분의 13 곱하기 3의 n승이라고 써봅니다. 오, 그랬더니 얼이, 자, 얼의 n승, 3의 n승 같죠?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다 성립해야 되는 거니까 얼이 3 될 거고요. 그럼 9 더하기 3 더하기 1은 역시 13. 그러면 3분의 1이 누가 되는 거야? 첫째 항이 되겠죠. 문제는 A 네 번째 항이 얼마니? 그랬으니까 첫째 항 곱하기 3에 3승 가게 되면 답은 9 되겠습니다. 40번 모든 항이 양수인 등비 수열 그랬습니다. 그럼 이거 나누기 계산하니까 얼의 제곱 남을 거고요. 얼 남을 거고요. 마이너스 12는 0이다. 4, 3 뿔마 될 거고요. 모든 항이 양수니까 공비도 양수. 그러면 첫 번째 식은 뭐라고 써? A3 나누기 A2, A1이니까 얼의 제곱인 거죠. 얼의 제곱 플러스 얼의 세제곱 가는 거니까 9 플러스 27이 얼마니? 답은 얼마? 36. 41번. 자, fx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문제가 오, 이건 어디 따로따로 한번 구해봅시다. f2라고 하는 거 먼저 구하면 1 더하기 2의 4제곱 더하기 땡땡땡 2의 12제곱 1 더하기 2 더하기 2의 제곱 <laughs> 4개밖에 없네요. 2의 세제곱. 그러면 이거는 어디 보자. 공비가 2의 4승인 거잖아. 그러니까 15. 그치? 15분의 첫째 항, 그 다음에 2의 4승, 그러니까 16개 항의 개수는 4개, 마이너스 1 되는 거 괜찮죠? 곱하기 얘는 2 마이너스 1, 1분의 그러면 얼마야? 2의 항의 개수 4개 마이너스 1 되는 거 괜찮나요? 어? 근데 써놓고 봤더니 이거 약분이 되네. 어? 그럼 쟤는 인수분해 되니까 혹시 모르니까 여기가 원래는 2의 8승 마이너스 1인 거죠. 뭐 255 나오는 거지만 우선은 여기까지 써놓읍시다. 뭐가 필요할지 모르니까. F1이라고 하는 것은 1 싹 들어가니까 앞에는 4 곱하기 뒤에 거는요 1 싹 들어가니까 4 괜찮나요? 어? 그러면 이거 16인데 그럼 분자에 지금 뭐라고 써있는, 아, 분모에 뭐라고 써있는 거야? 16 빼기 1이니까 15 곱하기 16 더하기 1이니까 17. 어? 그럼 2의 8승 마이너스 1도 인수분해 하면서 갑시다. 2의 4승의 제곱 마이너스 1 되는 거니까 그치? 잠깐만요. 2의 4승 <laughs> 2의 아, 실수했구나. 2의 8승 아니죠. 2의 16승이죠. <laughs> 아, 그치. 2의 4승에 4승이니까 16승. 어우, 큰일 날 뻔했다. 어, 그렇다면 여기는 2의 8승 플러스 1 하나 하고 2의 8승 마이너스 1 하나 하고 된 거 괜찮습니까? 어, 그럼 이건 다시 2의 4승 플러스 1 하나 하고 2의 4승 마이너스 1 하나인데 2의 4승 플러스 1이 17이고 2의 4승 마이너스 1이 15 되는 거니까 최종적인 답은 얼마야? 256에 1 더하니까 257이 답이겠습니다. 42번 등차수열 AN 등비수열 BN에 대해서 A1 3, B1도 3이다. 자, B3라고 하는 것은 그럼 뭐라고 나타내? 3얼의 제곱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D 된 거 괜찮죠? 그 다음에 요거는요, 자리 좀 바꿀게요. B2 마이너스 B3는 A3 마이너스 A2인데 그거는 이제 그냥 D 되는 거 괜찮나요? 그러면 그 상태로 써봅니다. 어디 3 r 마이너스 3r의 제곱은 d 되는 거 이해가지? 두식 그대로 뭐 해주면 되겠어? 더 해주면 되겠네요. 그러면 어디 3 마이너스 3r의 제곱 플러스 3r의 제곱 플러스 3r은 마이너스 3 이렇게 써 있는 건데 <laughs> 아이고, 여기 세제곱이지? 아, 잠깐만요. 원래 제곱이었나요? 쏘리, 쏘리. 여기 실수했네요. 그치? 아, 얼마야? 둘이 더하면 이거 없어지네. 그치? 그러면 3r은 마이너스 3이 되어서 공비가 지금 마이너스 1인 거네요. 큰일 날 뻔했다. r이 마이너스 1이다. 근데 문제는 누구 물어봤어? A3 물어봤으니까 자, B3라고 하는 것은 그럼 어떻게 써? 3이라고 쓸 건데 마이너스 3 마이너스 d 되는 거죠? 따라서 d 값은 얼마? 마이너스 6 될 거고요. 문제는 A3가 얼마니? 그랬으니까 첫째 항 마이너스 6, 2, 12 가는 거니까 마이너스 9. 답은 1번이더라. 43번 A1의 절대값을 씌워서 2니까 A1은 뿔마 2 둘 중에 하나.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오, AN의 절대값을 씌운 거에 두 배 한 거가 그 다음 절대값을 씌운 값과 같다. 첫째 항부터 10번째 항까지 합이 지금 마이너스 14 그랬는데 어차피 A1이 뭐가 됐든 플러스 2가 됐든 마이너스 2가 됐든 상관없이 거기다 절대값 씌워서 두 배를 하는 거니까 계속 2의 거듭제곱꼴로 바뀔 거 아니야. 근데 답이 마이너스 14라고 나온 거니까 내가 1항부터 9항까지 그냥 2, 전부 다 양수라고 생각하고 문제 풀어보려고. 그러면 자, 공비를 2 마이너스 1이라고 두고 그 다음에 첫째 항이 2인 상태에서 2에 9개 마이너스 1 했더니 거기다가 누구를 더하는 거야? 얘가 양수라고 생각하고 마지막 2의 10승을 1024 이렇게 더해가지고 답이 마이너스 14하고 얼마 차이 나는지 보려고요. 자, 그러면 이거 뭐라고 써? 2의 10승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의 10승 되는 거 아닙니까? 오, 그러니까 아, 내가 첫 번째 항을 양수라고 잡고 첫 번째부터 아홉 번째 항까지 2, 2의 제곱, 2의 세제곱 해서 땡땡땡 2의 9제곱까지 잡았을 때 2의 10승이 마이너스를 갖고 있어. 마이너스 1024라고 생각하면 요 값의 합은 마이너스 2밖에 안 나와. 근데 마이너스 14라고 하는 것은 지금 얼마 차이가 나냐면 마이너스 12 차이가 나는 건데 요거는 그치, 내가 마이너스인 걸 플러스라고 놓고 계산했기 때문에 우리는 마이너스 6인 것만 찾으면 돼. 다시 말해서 무슨 얘기냐면 좀 전에 2, 2의 제곱 4, 그러니까 2의 세제곱 8, 2의 4제곱 해서 어디까지 간 거야? 2의 9제곱까지 가고 마이너스 2의 10승 이렇게 뒀던 건데 마이너스 6 여기서 만들어내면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2하고 마이너스 4였다라고 생각하면 된다는 거지. 이해갑니까? 오, 마이너스 6 부족한 거니까. 그럼 문제는 자, A1부터 A9번째까지 홀수 번째 항을 더해라 그랬는데 첫 번째 항은 마이너스 2고 세 번째부터는 똑같다고. 2의 3승, 2의 5승, 2의 7승, 2의 9승까지는 원래 양수였다고요. 괜찮나요? 그럼 얘만 별도로 더하는 걸로 하고 이거는 지금 얼마씩 커지고 있는 거야? 4씩 커지고 있는 4, 4배씩 커지고 있는 거니까 4-1, 3분의 첫째 항은 8 되는 거 괜찮죠? 2의 몇 승이라고요? 4승, 아, 2의 2승이라고요. 2의 제곱에 4개 있으니까 8승 빼기 1 이렇게 생각하자고. 그럼 마이너스 2 플러스 3분의 8 곱하기 255 가는 거 맞죠? 3으로 약분되거든. 3, 8에 24, 3, 5, 15. 그러면 얼마? 680. 아, 640, 680에서 2 빼는 거니까 678 되는 거 괜찮습니까? 아, 잠깐만요.
88에 6, 88에 64, 58에 40 되는 거 맞죠? 오케이. 자, 그러니까 2 빼면 678 답으로 나오겠습니다. 자, 그 다음 44번 갑니다. 자, 두 곡선 y는 16의 x승, 2의 x승 잘 나와 있고요. 자, 저 밑에 봤더니 q의 x좌표를 xn이라고 할 때 xn이 k분의 1보다 작다를 만족하는 n의 최소값이 6이 되어라 그랬으니까, 자, 여기 표시를 한번 해봅니다. 큰일 날 뻔했다. 뭔가 힌트가 없어가지고 A가 64, 그랬습니다. 아, 여기가 지금 64, 이 Y 값이 얼마라고? 2의 64승, 2의 64승, 다시 말해서 4의 32승이니까 여기가 지금 얼마라는 거야? 아, 잠시만요. 아, 16이구나. 그럼 4승 꺼내는 거니까 16에 16승 되는 거 맞습니까? 오, 그러니까 여기는 16이겠네요. 그러니까 Q1, 다시 말해서 X1은 16 되는 거 이해가죠? 그 다음에, 그러면 요 값이 얼마냐면 2의 16승이거든요. 2의 16승은 여기서 4승 꺼내니까 16에 4승 되는 거 괜찮나요? 오, 그러니까 여기는 4. 하나만 더 해서 확실하게 갑니다. 그럼 요 값이 얼마야? 2의 4승. 그럼 이거는 16에 1승 가는 거 맞죠? 그러니까 여기는 1 되는 거다. 아, 그럼 요렇게 가고 있는 거니까 x1 16에서 공비가 얼마라는 거야? 지금 4분의 1로 가고 있다. 그 얘기하고 있는 거지. 그러면 xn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뭐라고 써? 첫째 항 곱하기 4분의 1의 n-1승 이렇게 쓰겠지. 근데 문제가 xn이 이렇게 쓰자는 거지. N이 6보다 작거나 같다 그랬, n이 6일 때가 최소다 그랬으니까 16 곱하기 4분의 1에 6등, 6-1승보다 k분의 1이 작아. 그렇다는 얘기는 16 곱하기 4분의 1에 5-1승이 k분의 1보다 크거나 같다 이 말하고 똑같은 거죠. <laughs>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그렇다면 자, 이거는 2에 어떻게 쓸 수 있어? 4승 마이너스 여기는 5 마이너스 10승. 이 값이 지금 k분의 1보다 그 말하고 같은 거고요. 괜히 고쳤네. 더 복잡해졌다. <laughs> 4, 2, 8 되는 거 괜찮나요? 이 값이 k분의 1보다. 그럼 여기도 k의 마이너스 1승으로 고쳐가지고 예쁘게 씁시다. K의 마이너스 1승, k의 마이너스 1승. 그럼 되지 뭐. 그치? 그럼 여기는 얼마야? 2의 마이너스 6승. 이 값이 k의 마이너스 1승. 여기는 2의 마이너스 4승이 k의 마이너스 1승보다. 어차피 이제 분모 가는 거니까 k 값 자체는 누구보다 크면서, 그치? 16보다는 크거나 같으면서 64보다는 작다 되는 거니까 이 안에 들어가는 k 값이 몇 개니? 라고 물어본 거죠. 답은 몇 개? 48개 되겠습니다. 45번 모든 항이 실수인 등비수열 AN에 대해서 자, A, R로 묶으면서 갑니다. R 플러스 1은 1 될 거고요. 아래 거는 AR의 세제곱으로 묶을게요. 그러면 R의 제곱 마이너스 1이니까 R 플러스 1, R 마이너스 1 괜찮나요? 이 값이 지금 18이다. 그래서 대입해도 되고 나 그냥 이렇게 써가지고 약분하는 걸로 보겠다. 그러면 어디 싹 다 약분하면 분모의 R의 제곱 R 마이너스 1은 답이 18 이렇게 되는 거 괜찮습니까? 자, 전개해서 R의 세제곱 마이너스 R의 제곱 마이너스 18은 0 되는 건데 R 자리에 얼마? 3 들어가니까 27 빼기 9 마이너스 18은 0 되는 거 괜찮나요? 그거 말고는 나머지 허근일 테니 R이 3이다. 그러면 첫 번째 식에 어디 대입해 봅니다. 3, A 곱하기 3 곱하기 4, 3, 12는 1 될 거니까 A1이 얼마인 거야? 12분의 1인데 문제는 A1분의 1이 얼마니? 그랬으니까 답은 12. 46번. 자, 등비수열 A는 첫 장부터 n까지 합을 SN이라고 할 때, 자, 그러면 역시 우리는 이 두 번째 식 눈에 보이지만 또 써봅니다. 1-r분의 A, 1-r의 3승, 분자는 1-r분의 A, 1-r의 6승 될 건데요. 세제곱, 1 플러스 r의 세제곱 했더니 그 답이 2, A1은 1이니까 여기는 r의 3승 빼기 7 이렇게 쓸 수 있지. 어차피 이런 약분이 될 거기 때문에 A하고 상관없지. 1이니까. 그럼 남는 거가 지금 1 플러스 R의 3승은 2R의 3승 마이너스 7 될 거고요. R의 3승은 8 될 거고요. 따라서 R이 얼마라는 거? 2라는 거 구했죠. 문제는 A7이 얼마니 그랬으니까 2의 6승 되는 거 괜찮나요? 답은 64 되겠습니다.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 부탁합니다. 꼭이요.